안녕하십니까. 씨젠의 망한 남자 심망남 김하늘입니다. 어제는 제가 좀 흥분도 하고 이렇게 <laughs> 제가 제 그 음성을 한번 들어봤는데 혀도 짧은지 조금 발음도 좀 그렇고 좀 창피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두서도 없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또 이제 오늘은 주말이고 한데 또 어제 정정할 것도 좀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우선 어제 카페에서 추천 한 분이 상반기 내에 천 대표가 상반기 내에 하기로 했다고 제가 다시 댓글도 다시 물어봤는데 그분이 확실하게 상반기에 답을 했다고 해서 저도 그걸 믿었죠. 답을 주기로 했다는 걸. 근데 이게 이제 그 음성 파일이나 여러 가지 다른 유튜브 분들하고 이제 크로스 체크를 이렇게 해보니까 답변이 확실하게 나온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게 팩트입니다. 답변은 나온 게 없어요. 그 천종윤 대표님이 우리가 이제 씨젠에 대해서 코스피 이전이나 제일 큰 무상증자 이런 걸 갖다가 이야기를 답을 달라 하니까 언제 되겠냐 하니까 법적인 고문 그 대표 법적 변호사들이 그 제재를 하기 전에 말실수로 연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연내라고. 연내 안에 하겠다. 근데 이것도 뒤에 이제 그 법적인 그 변호사 쪽에서 정정을 했다는 거죠. 아, 이거는 실수다 이렇게. 그러고 난데 최대한 상반기 안에 하도록 이제 이런 뉘앙스를 보였다는 거죠. 상반기 안에 하겠다는 뉘앙스. 근데 이걸 갖다가 우리가 팩트로 그대로 믿고 기다리기에는 희망 고문이 심할 수도 있다는 거죠. 원래 제가 볼 때는 이걸 어떤 조직이나 사람들이 모이면 한쪽은 막 엄청난 희망에 그걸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가다가 제가 한번 엄청난 손실과 큰 지옥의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기대감을 갖는 건 어느 정도 되지만 그래도 조금의 리스크는 조심하자 하는 뜻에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상반기라는 그런 안에 할 수 있다는 뉘앙스는 제치고 좀 더 우리가 주시를 해야 될 거고 확실하게 정해진 건 없습니다. 일단 자사주매입 300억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서 분기배당, 분기배당, 반기배당, 분기배당 이것도 정확하지 않은데 실제로 지금보다는 달라질 것 같지만 한 반기배당 정도가 가능성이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분기배당까지는 아직은 조금 좀 저는 그렇게 객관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무상증자와 제일 큰 코스피 이전은 코스피 이전은 좀 시간이 더 걸릴 것 같고, 무상증자는 좀 빨리 시행해주면 안 되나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 가능성도 조금 보고는 있긴 있습니다. 근데 뭐 또 주주분 중에 저 카페에 보니까 한때는 무상증자는 지금 하면 안 된다, 무상증자는 뭐 주가가 한 18만원 올라가서 해야 된다, 이런 말도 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좀 개풀 뜯어먹는 소리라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해도 떨어지고 저렇게 해도 떨어지고 뭐 투심도 사라지고 뭐 지금은 어떻게라도 일단 이 투심을 돌려야 돼요. 한번 일단 돌리고 난 뒤에 뭐 생각을 해봐야 되지. 지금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제가 볼 땐 빨리 투심을 다음 주에는 돌아오도록 일단 제일 처음에 자사주매입 공시부터 한번 장중에 날려주고, 그 다음에 분기든 반기든 배당을 하겠다는 것도 한 좀 다음 주 내에 또 공시를 날려주고 연타로 막 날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쯤에 한 4월달, 뭐 4월달 괜찮습니다. 4월달 슬쩍 이제 그 무상증자 이야기 좀 놔주고, 그리고 동시에 1, 2, 3월달 실적이 좀 최소 개안해야 됩니다. 월등히 좋아할 필요는 없지만 이게 뭐 기존에 놓던 실적보다 비슷하게는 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 4월달쯤, 4월 중순, 4월 말까지가 아마 그 실적 공시죠. 아마 저도 이제 조금 이제 정확한 디테일적인 건 제가 또 잘 모르고 또 나중에 또 알게 되면 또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 제가 또 하나 또 이야기하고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왜 씨젠에 투자하게 됐는 이야기를 제 주식 그걸 잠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저는 솔직히 제가 책도 많이 보고 제 주변에 이래 봤을 때 저보다 좀 똑똑한 사람이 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렇다고 제가 뭐 한 분야를 깊게 디테일하게 파고드는 스타일이 아니고 얕은 지식으로 다방면으로 많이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그게 이제 제라 생각하면서 헛똑똑이 정도 됩니다. 제가 돌팔이 여사 비슷하게. 그러니까 제가 작년쯤에 그 옛날에도 한번 주식을 해서 좀 손해를 보기도 했고, 그때 당시 옛날에 한 5년 전에 2014년도 15년도에 테마주 뭐 이런 거 개잡주들 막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가 그때 트럼프 반대로 그 힐러리 쪽에 투자를 했다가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뭐 또 그때 주식이 개폭락해가 또 팔고, 떨어지면 팔고 막 그때는 그랬습니다. 뭐 손실 보고 뭐 샀다가 팔았다 뭐 손실 좀 조금 이득 보고 손실 많이 보고 전형적인 호구를 했죠. 그러다가 작년에 이제 뭐 주식이 많이 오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경제적 자유를 꿈꾸면서 저 역시도 경제적 자유를 좀 꿈꿨죠. 나이는 들고 현장 일하고 젊은 애들 눈치도 보고 하면서 무릎도 아프고 뭐 이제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온몸이 다 아프기 또 시작하는 거예요. 현장 일도 힘들고 오래 못 하겠다. 조금 있으면 나이 50인데. 그러면서 이제 제가 대출을 받습니다. 신용대출을. 신용대출이 또 서류도 준비해야 되고 어려우면 또 못 하는데 쉬워요. 카카오뱅크에서 쉽게 뭐 또 한 2천만 원 대출을 되더라고요. 처음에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그 국내 1,000만 원, 외국 1,000만 원. 국내 주식보다 외국 주식이 그때 이제 요 3배수 여기에 마음이 들어가지고 들어가려고 대출을 했는 거였는데, 그때 또 여기가 제가 이제 저점에 떨어졌을 때 들어가려고 제가 그때 이제 이때 들어갑니다. 이때. 제가 처음에 요때 500만 원이 들어갑니다. 9월 4일 날 FNGU에 떨어졌죠. 그 다음날 또 떨어지더라고요. 그때는 무서웠어요. 그때는 막 덜덜덜 떨면서 그때는 처음이니까 오랜만에 또 하니까. 그래서 여기 때 또 다음날 한 500 정도 더 들어갑니다. 실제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15달러가 시간이 지나고 보면 알지만 그때는 저점이었어요. 25불까지 갔다가 물론 그때는 액면 분할 전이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드리면 250불이었습니다. 250불에서 150불이었습니다. 저점이 150불로 해가지고 일하다 한 요정도 돼서 제가 한 22불에 또 팝니다. 그러면서 뭐 국내 주식도 좀 셀트리온도 샀다가 뭐 삼성전자도 좀 샀다 팔았다 하면서 어느 정도 이득을 좀 봐서 제가 또 뒤에 이제 K뱅크에서 대출을 좀 더 받고 해서 한 대출 자금 한 5천에 2천 정도를 수익을 보게 됩니다. 한 7천만 원 정도 모으게 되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자신감도 좀 생기는 것도 있지만 욕심에 눈이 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는 분산 투자를 하고 한 종목에 한 500 이상 들어간 종목이 드물었거든요. 근데 FNGU도 제가 여기 갔다가 어우씨 한 5천을 다 했으면 2배가 되는데 2.5배가 되는데, 와, 삼성전자도 내가 안 팔고 놔뒀으면 한 2배 정도 되는데, 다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분산 투자를 했을까? 왜 한 300밖에 안 들어갔을까? 뭐 이런 생각하면서, 그랬으면 지금 억 단위의 돈이 있을 건데, 이래 욕심이 드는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또 매일 주식을 이래 보다 직장생활하면서 보다 보니까 좀 지쳤습니다. 좀 피로도도 쌓이고, 보통 뭐 전문적인 용어로 뭐 그 펀드 매니저들도 그러죠. rebalancing을 한다고. 제가 그런 와중에 그래가지고 이게 자금을 다 모으기 시작했어요. 국내에도 모여있고 외국에도 있고 이쪽 계좌도 한 5개, 키움, 뭐 국, KB 이쪽에 다 있는 것들가 다 한 곳으로 모으기 시작했어요. 한번 rebalancing 개념으로 다 팔아가.
그래가 모아가지고 잠시 놔둔 게 KB 이쪽에 자금을 제일 많이 놔두게 되면서 씨젠이라는 종목을 우연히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한창 유튜브에서 말하던 올팔내사, 떨어지면 사야 돼. 떨어지면. 근데 떨어졌는데 매수를 들어가는데 재무제표가 좋아야 된다는 거, 실적이 좋아야 된다는 거, 그 기본으로 깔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제가 이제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씨젠하고 메디톡스하고 넷마블 이 세 종목을 제가 보게 됩니다. 그때 씨젠은 한 이때쯤이죠. 씨젠은 이때쯤. 이때쯤에 이제 씨젠은 슬슬 보기 시작합니다. 한 20만원에서 한 17만, 18만원 이 사이에. 그리고 동시에 메디톡스하고 넷마블도 그때 거의 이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였어요. 한 17만원 정도. 넷마블도 쌍바닥 찍고 이제 이래 간다고 생각을 했죠. 넷마블도 17만원 정도였습니다. 한 요 정도 쌍바닥 찍고 이래 간 메디톡스도. 그리고 넷마블도 마찬가지로 거의 한 요 정도. 그때 당시에 이제 한 12만원, 13만원 정도였을 겁니다. 약간 올라왔을 때 13만원 정도였을 겁니다. 그래, 기억은 대충 안 나는데. 그러면서 이 종목당 넷마블 1000만원, 메디톡스 1000만원, 씨젠 1000만원 정도 한 4천의 자금을 남겨놓고 이건 또 미국 계좌로 또 열 거라 생각하고 이 자금을 넣기 시작합니다. 근데 실제로 그날 또 굉장히 장이 흔들리면서 더 떨어져요. 넷마블도 그렇고, 이게 넷마블도 이 12만원에서 13만원 사이에 매수를 했는데 21선에 이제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아줄 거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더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5% 떨어질 때 손절을 하게 됩니다. 넷마블도. 실제로 메디톡스도 이때 당시 5%가 이때 이제 쌍바닥을 찍었다 생각했는데 더 떨어지면서 손절을 하게 됩니다. 5%. 제가 이제 손절했을 때가 이제 <laughs> 차점이 돼버리는 케이스인데, 예. 한 13만원, 14만원 이 차에서 약간 올라갔다가 떨어지길래 한 2% 조금 손실 보고 이제 메디톡스는 손절을 하게 되고, 씨젠은 손절을 안 했습니다. 제가. 씨젠은 그때 이제 한창 유튜브라든지 재무제 보고 이럴 때 너무 이 구라칠 방송도 있고 이 주식이 굉장해요. 영업이익률 60%에다가 매출 1조 원 넘게 달성했다가 최고가는 32만원에서 지금 떨어져 가지고 반토막 정도 나 있고, 이건 뭐 세상에 이런 주식이 어딨냐 이거죠.
그리고 뭐 어떤 유튜브 그 실전 뭐 거기에 실전 땡땡땡 그 하는 거기에 뭐 원장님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 이 회사가 현금만 1조를 보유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지금 지나가 보면 그 말도 그 카드라 통신입니다. 지금도 그 말, 지금 씨젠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 한 3천억, 많으면 한 4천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것도 많죠. 그것도 많은데 그때는 어마어마한 자금 1조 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1조 원이. 돈 갖고 있는 유보금만 4천억도 많은 금이 지금도 3천, 3, 4천억도 2, 3천억도 많은 거죠. 회사에 지금 웬만한 중소기업에 현금 1,000억대 넘게 갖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까? 저 삼성전자나 저 대기업 아니고는 중소기업 중에. 이 많은데도 1조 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걸 믿고 하니까 더 떨어질 리 없다고 확정 평가를 받으면서 제 자금 7천이 다 열로 들어가게 됩니다. 씨젠에. 씨젠에 들어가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게 되죠. 그러면서 7천만 원 넣고 난 뒤에 조금 떨어졌을 때 신용미수를 받게 되면서 1000주를 목표로 합니다. 1000주를. 그래서 제가 평단가 18만 5천원에 제 현금 7천원에 신용미수를 더 한 1억 1천 정도 이으면서 1000주를 보유하게 됩니다. 1000주를. 그러면서 씨젠을 확정을 하게 되죠. 씨젠을 확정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때는 실적 발표만 기다리게 됩니다. 실적 발표만. 조금 한 500만원 정도, 마이너스 500, 마이너스 1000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씨젠이란 너무 이 종목이 사랑에 빠지고 확정에 빠지고 눈이 멀면서 돈의 욕심에 눈이 멀면서 500, 1000만 원이 하루에 왔다 갔다 해도 눈에 안 들어온 거였죠. 그러면서 실적 발표 당일날에 마이너스 200까지 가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면 플러스만 났어도 본전만 됐어도 팔 수도 있었을까 후회를 억수로 많이 합니다, 제가. 근데 그 다음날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떨어져도 아무 생각 없었어요. 다시 또 올라가겠지 생각했죠. 그러면서 3일에 이게 이제 이 정도로 빠지게 되는 거죠. 한 30% 정도. 이래 빠지면서 제 주가는 이 3일 만에 마이너스 5천이 빠집니다. 그리고 이게 매도를 안 하면 괜찮은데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신용미수에 담보 비율이 있어가지고 담보 비율이 100, 쟤는 좀 그래도 이 대금을 많이 해서 그런지 VIP로 해서 그런지 담보 비율이 140%였어요. 근데 이게 떨어지면서 담보 비율이 안 지켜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반대 매매가 나가게 되죠. 그래서 반대 매매 나갈까봐 제가 여기서 제가 13만원에 다 손절을 하고 맙니다.
제가 이날 엄청 무서웠습니다. 공포심에. 와, 주식 쳐다보기도 싫고, 와, 세상에 이런 지옥을 내가 왜 왔냐 생각하고 하루 전만 돌아가기를 빌고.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만큼 확증편향과 주식의 사랑에 빠지거나 이게 무서운 일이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나이 50을 다 돼가는 제가 나름대로 똑똑하다 생각을 하고 예전에도 주식을 한번 해가 테마주라든지 개잡주 이런 데는 절대 투자를 안 하고 재미제표, 실적주, 우량주 이런 회사에 제가 장기 투자를 하겠다고 하면서도 그 욕심에 눈이 멀어가 신용미수를 바닥이라 16만원이 바닥이라 확신하면서 집어넣게 되고, 거기서 동시에 이 배신감, 아직도 이건 배신감이 큽니다. 이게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조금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무상증자 할 때가 아니다, 맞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지금은 최소한 주총 전까지 17만원까지는 끌어올려 놔야 돼요. 지금 최소한 요 위에서 놀아야지, 뭐 여기서 이제 놀면서 무상증자가 일나고 뭐 어떻게 하면서 더 올라가서 어느 정도 20만원 안착하게 되는 거지. 이 회사의 천종윤 대표님도 이렇게까지 방치를 하면 안 됐었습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합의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게 저 역시도 이걸 갖다가 이게 진짜 과연 뭐 시간만 지난다고 이게 진짜 올라올지, 이게 기적 같은 일이 진짜 올라가면 기적 같은 일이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도 씨젠이나 뭐 주주분들이니까 이 방송을 보실 건데 100%는 믿으면 안 됩니다. 100% 믿다가 제꼴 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도 지금 뭐 믿고 싶고 믿어야 되고 안 믿으면 괴롭고 스트레스가 더 쌓이고 하지만 마음속에 10%는 이 9만원대까지도 올 수 있다는 걸 갖다가 한 번씩 되뇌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그 자금이 여유가 있고 뭐 없어도 되는 돈이다 생각이 든다면 정말 뭐 천종윤 대표님 믿고 씨젠이라는 회사를 믿고 10년간 장기 투자, 어떤 분이 그 말 하더라고요. 어차피 10년 투자 중에 올해 지금 1년 지났을 뿐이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분도 말씀은 그래 하시지만 괴로울 겁니다. 이게 모든 게 그렇듯이 자기 자산이 플러스가 나 있는 상태로 가는 거하고 마이너스로 나 있는 상태하고 가는 거하고 천지 차이잖아요. 네. 그리고 뭐 천종윤 대표님은 희망 하나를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알 수는 없죠. 이게 북한이 미사일을 한 방 쏴가 우리나라에 미사일을 뗄 수도 있고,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코스피고 나스닥이고 모든 그 주식시장이 하락할 수도 있고 100% 장담할 수 있는 건 없잖아요. 단지 저도 뭐 희망 회로를 돌려가 나스닥은 항상 우상향을 한다는 거하고 결국 주가는 실적에 반영한다는 말을 믿고 이래는 있습니다. 하여튼 제 같은 경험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어차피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생각에 씨젠이라는 회사에 투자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실적 주고 우량 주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굳건한 마음으로 스트레스 없이 주말을 잘 보내시고, 이 씨젠 대표, 씨젠 회사 관계자분이나 천종윤 대표님은 빨리 다음 주에 최소한 이 우리가 말했던 자사주 매입, 분기배당, 뭐 무상증자와 코스피 이전은 좀 더 시간이 걸릴 거고, 최소한 자사주 매입하고 분기배당은 다음 주에 공시를 날려서 최소 주가가 다음 주는 양봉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양봉이 나오면서 한 14만원 정도, 한 15만원 정도 살짝 바라보고, 14만원대 위를 올라 바라보고, 4월달이 되면 이제 코스피 이전 계획을 검토라든지 무상증자 추진을 하면서 15, 16만원, 여기 보이시죠? 요 주봉에서 요 61선, 61선과 주봉 21선, 16만원, 17만원 이 위에서 놀기를 바랍니다. 제발, 제발 씨젠. 한마디로 천종윤 대표님한테 조카의 18색 크레파스라고 욕을 하고 싶은데 <laughs> 제가 투자를 하고 있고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더 이상 욕이 안 나오도록. 감사합니다.